안녕하세요. 중고차의 모든 것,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대광 영광의 아버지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오늘 어제 이야기였습니다. 충남 머드 축제로 유명한 충남 보령에서 포터 한 대 원하시길래 차돌이 김영수가 꼼꼼하게 정비해서 선보여 드리려고 지금 공업사로 왔어요. 제가 오늘 판매할 봉고3 1톤 트럭입니다. 보통 화물차에는 내비게이션 블랙박스가 드물거든요. 근데 제가 일부러 이렇게 골랐어요. 타이어 트레드 블럭형인데 tread가 우리 <laughs> 전라도 말로 야마라 그럽니다. 야마가 90% 이상 남았고요. 뒷 타이어 트레드 거의 100% 남아 있습니다. 공사 현장에서 쓰신다는데 현장 사람들은 일을 열심히 하기 때문에 자동차 관리할 틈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걸 제가 도와드리고자 왔어요. 그리고 제가 이 차를 판매한 이유는 가장 큰 포인트가 언더코팅, 곧 하부 코팅이라 그러죠. 그게 짱짱하게 잘 돼 있어요. 보통 언더코팅 된 차가 좀 드물거든요. 네, 차돌이 김영수가 언더코팅이 되어 있는 차를 충남 보령으로 선보이려고 합니다. 이제 외관은 다 봤고, 엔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엔진 오일 그리고 냉각수입니다. 한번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 주행거리가 79,000km 밖에 안 됐어요. 2011년식인데 차돌이 김영수 생각은 물론 연식도 있지만 주행거리가 적은 차량이 유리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다른 포터2라든가 보니까 전부 다 13만, 15만, 17만 이랬어요. 이 차 가격이 890만원이거든요. 네, 자동차에서 가장 중요한 엔진 오일, 냉각수, 금방 냉각수 점검은 제가 했는데, 와, 적적 이 초록색, 아주 깨끗한 초록색. 보시면은 냉각수 캡 녹슨 흔적이 전혀 없죠. 이물질도 없습니다. 그리고 엔진 오일 충남 보령까지 가야 되는데, 와우, 엔진 오일 적정량으로 엔진오일 교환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교환한 지 한 2000km나 된 듯 싶습니다. 야, 오일 색상으로 봐서는요, 교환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Very good.
그래요. 이 차 조심스럽게 저도 보험 가입했습니다. 상품용 한번 사람 일은 앞일은 모르기 때문에 접촉 사고가 날지도 모르니까 보험 가입하고 갑니다. 지금 여기 제트카 사장님께서 도와주시기를 운전석 창문을 열 때 약간 삑삑 소리가 났었어요. 근데 사장님께서 그걸 캐치하시고 너무 감사하게도 저렇게 고무 루버라 그러죠. 그 한번 손봐주고 계십니다. 그래요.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조심스럽게 충남 보령까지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의 모든 것 차돌이 김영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라디에이터까지 확인했는데 고마운 최정문 제트카 사장님께서 부동액 reserve tank까지 봐주고 계십니다. 와우, 정상입니다.
정상입니다.
그래요. 조심스럽게 다녀오겠습니다, 사장님.
잘 다녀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좀 전에 기름 3만원치 넣었고 손님들은 받아보실 때 가장 첫 번째 보이는 게 기름 게이지거든요. 기름. 그래서 기름 3만원치 넣고 충남 보령시입니다. 근처에 있는데 보니까 거리가 166km입니다. 166km. 1시간 50분 가야 돼요. 백옥사 근처인데 제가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laughs> 중고차의 모든 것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당신과 저희 우리모터스. 지금 여기는 군산 휴게소입니다. 군산. 좀 쉬었다가 보령 머드가 뭡니까? 머드 축제로 유명한 보령으로 향하겠습니다. 네, <laughs> 차돌이 김영수 상품용 차량을 보험 가입하고 조심스럽게 이제 보령까지 왔습니다. 충남 보령. 그래요. 이제 선생님 만나러 가겠습니다. 네, 김판권 선생님께서 차량 계약서 사인해 주셨고, 이제 저 이번에도 계약금 없이 왔거든요. 이제 농협에서 차량 금액과 취등록세 그리고 매도 비용을 포함해서 인출해 주신다고 합니다. 선생님께서 저를 익산역까지 데려다 준다고 해요. <laughs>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차돌이 김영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